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구월 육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음, 네 문단으로 나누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은혜의 경륜인 그리스도의 비밀을 너에게 알려준다. <clears throat> 예. 나는 비밀의 은혜의 경륜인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이 어, 알려주는데 어떻게 알려주느냐면은 어, 그것을 읽는 너희에게, 예, 너희에게를 뒤에 의미를 어, 계시를 읽는 너희에게 어, 이렇게 알려준다. 그 편지를 쓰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오 절부터 칠 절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깨달은 것으로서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가 된다는 복음을 위하여 바울은 일꾼이 되었다. 지금 한번 볼까요? 이게 보면은 어, 사람들에게 알리지 아니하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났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깨달았는 거죠. 근데 그것으로서 그 다음에 어, 복음의 내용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어, 상속자가 되고 지체가 되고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게 복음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 복음을 위해서 바울은 어, 일꾼이 되었어요. 근데 일꾼이 되었는데 어떻게 되었냐면은 어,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하나님 은혜의 선물을 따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뒤에 좀 적어놨거든요. 이 부분들이 어, 바울은 은혜의 선물을 따라 능력 역사하는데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인하여 일꾼이 되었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일꾼이 되는 그것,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된 것은 성령이 역사해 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은혜였다는 거죠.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사역, 사역자의 선물, 사, 그걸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이 살아나는 그런 일들은 바로 선물인 거죠. 자, 삼 절, 팔 절부터 십일 절에 이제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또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드러나게 하려 함이라. 근데 이는 그 어떤 방법으로 교회를 통해서 드러난다. 그, 근데 그, 그렇게 하기는 그 이제 하나님 지혜인데 그 지혜는 예주, 어, 영원부터 예정된 것이다. 그러면 핵심은 하나님께서는 어, 바울은 이방인에게 전하려 한다. 뭐를 전할까 할까요? 예, 여기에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한다. 근데 그 그리스도의 풍성은 어, 내용이 뭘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풍성은 교회로 말미암아 어, 이렇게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거죠. 교회로 말미암아 누구에게? 하늘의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시려는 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렇게 바울은 이방인에게 전한다. 그래서 풍성함을 바, 바울은 어떤 바울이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어, 작아, 작았으나 은혜를 받은 바울은, 예, 그렇습니다. 음, 시, 자, 여기서 좀 더 보면은 본문을 좀 더 조금 너무 복잡해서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겠지만, 이게 어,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교회 우리 각 지체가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또 말씀을 받아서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그걸 통해 모든 권세들이 깨어지고 하는 그것이 비밀이거든요. 그런 시스템, 그런 역사의 방법들이 비밀입니다. 그걸 바울은 은혜를 받아서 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자, 십이 절부터 십삼 절. 어, 이건 바울은 여기 보면은 그, 그를 믿음으로 담대함과 확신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우리가 열심히 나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어, 너희들이 이런 내가 받는 환난들이 너희가 영광이 되는 것이니까, 어, 낙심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 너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뭐에 대해서? 바울이 당하는 환난에 대해서. 근데 그 환난에, 근데 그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바울이 겪는 환난이 성도들의 영광이 되므로 바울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그것은 서로를 위해서 짐을 지고, 근데 그게 고난이 되는 거죠. 서로를 위해서 짐을 지긴 하지만 그래도 담대하게 나가서 그 내가 짐을 질 때 너희가 영광을 얻게 되는 거니까, 어, 그 담대하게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 네 개를 다 합쳐보면요. 어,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비밀의 내용은요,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교회가 갖고 있는, 근데 교회가 능, 능력은 우리가 서로 문제가 있지만 서로 함께 지체가 되게 한다고 하는 능력이거든요. 그걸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교회로 말미암아 세상에 보이는 지혜예요. 지혜의 내용은요, 복음이겠죠. 복음의 내용은 뭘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어, 함께 되어지는 건데요. 또 그것도 영원부터 예정하시고 이루시는 게 복음이죠. 그리고 지혜를 전하는 자는 지극히 작은 자, 어, 그리고 환난을 받는 자, 복음을 전하기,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환난을 받는 거죠. 근데 그렇게 어, 지혜를 전하는 자는 그를 환난 받도록 택정되어 있지만 그게 상, 벌이 아니고 은혜라는 거죠. 자, 그 지혜를 전하는 목적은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려고 얼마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근데 어디 대상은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방인들에게 지혜를 전하는 과정은 교회 속에서, 교회 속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능력 역사하심을 따라 이런 그 성령을, 어, 성령의 능력으로, 예, 바울은 그 하나님이 이 교회에 대한 비밀을 그 하나님 능력으로 전하고 있다는 거죠. 그 지혜를 받는 방법은 복음을 듣는 것이고요. 특별히 여기에 오늘 어, 지혜를 받는 방법들은요, 낙심하지 않음, 무엇에 대해서요? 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당하는 환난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는 거죠. 낙심하지 않고 복음을 듣고, 왜냐하면 낙심하게 될 때 복음을 전해, 전한 사람의 모양이 왜 저래? 어, 어, 고통만 당하고 문제만 생기고, 그러니까 복음을 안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바울이 고난 당하는 목적은 어, 교회로서 서로의 짐을 지는 거죠. 근데 그것이 성령의 능력이고 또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이 이제 비밀스럽게 알려졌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혜의 내용은 복음이고, 지혜의 특징을 해볼까요? 지혜의 특징은요, 비밀이라고 하는 거죠. 비밀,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 안 알려졌는데 이게 교회를 통해서 보여졌다라고 봅니다. 좀 어려운 내용 같아지만 어, 핵심을 말하자면 우리가 교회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짐을 질 때에 모든 권세들이 다 부서지고 또 그, 그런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이 그 계획하셨던 예정하셨던 그 그것들 그것들에 대해서 음, 바울은 알게 해주셔서 고맙고 또 그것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서 그것이 은혜였다고 하는 거 말하고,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전하는 자가 환난을 당할 때에 사람들이 그 환난을 통해서 서로 전, 전달받는 자가 영광을 받으니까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 너무 낙심하지 말고 어, 기쁨으로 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